네, 안녕하세요. 제이케이주택 김영민 팀장입니다. 이번에 보여드릴 현장은 주안역 앞에 있는 더플러스타워, 예, 총 뭐 이백 세대 가까운 현장인데요. 그 중에서 투룸, 예, 귀한 투룸이 나와서 한번 보여드리러 왔습니다. 예, 한번 들어보시죠. 예, 투룸인데도 뭐 전실은 상부장, 하부장, 예, 충분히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투룸에서 특이하게 또 삼 단 슬라이딩 중문을 채용했습니다. 보통 이제 큰 평수에 있는 중문이 되어 있고요. 예, 일단 들어오시면요, 일단 뭐 공간들이 상당히 많네요. 예, 바닥도 큰 평수하고 기준 평수하고 똑같게 시원한 대리석 느낌의 고급스러운 폴리싱 타일 소재를 선택을 했습니다. 오, 거실 보세요. 음, 거실. 웬만한 이제 쓰리룸 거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뭐 이쪽으로 어, 소파도 뭐 사 인 이상 소파를 놓으실 수 있는 공간이 나오고요. 이쪽 티비 월벽 공간을 보셔도요, 뭐 여기 칠십 인치 이상 되는 티비를 놓으셔도 답답하지 않을 것 같은 그런 거실이네요. 네, 보시면 이제 등 같은 경우도 상당히 약간 갤러리 느낌이 나는, 예, 그런 디자인을 채용해서 일단 왠지 여기가 집이 아닌 갤러리에 온 게 아닌가 이런 착각을 할 것 같아요. 그리고 보시면은 이제 상부에 천정형 시스템 에어컨, 그리고 공기 순환기, 예, 공기 감기 순환기에서 이제 미세먼지 같은 것도 걸러주고요. 그리고 여기는 좀 특이하게 우리가 좋아하시는 이 통베란다, 예, 거실 앞에 있는 베란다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네, 가장 선호하는 구조죠. 예, 일단은 뭐 넓고, 예, 넓고, 그리고 보일러실도 여기 이쪽에 같이 세탁실은 이쪽에 별도로 넣으실 수 있는 공간이 있어요. 네. <clears throat> 그렇죠. 상당히 넓습니다. 아마 제가 요즘 분양하던 투룸 중에서는 가장 큰 사이즈가 아닌가 싶어요. 예, 그리고 보시면 이제 주방도 작지 않습니다. 아일랜드 식탁 돼 있어서 뭐 한 세 분에서 네 분 정도가 충분히 식사를 하실 수 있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그레이, 약간 진한 그레이 톤, 그리고 상부장은 약간 우드 느낌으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상판도 요즘 음, 유행하는 약간 좀 이 우드 느낌의 이런 걸 채용해서 상당히 고급스러워 보입니다. 예, 렌지는 파세코 하이브리드를 채용했고요. 예, 인덕션하고 하이라이트를 동시에 사용하실 수 있고, 역시나 작은 평수도 대형 후드, 파세코 대형 후드를 채용했고요. 그리고 밥솥자리, 그리고 렌지자리, 그리고 수납함 있고요. 예, 냉장고는 또 어디다 놓느냐? 아, 이쪽에 보시니까 음, 양문형 냉장고하고 김치 냉장고 동시에 놓으실 수 있는 자리가 나옵니다. 네, 안방 한번 볼까요?
오, 안방 넓다. 음, 안방 공간도 뭐 거의 한 열두 자 가까이 나옵니다. 네, 열두 자, 뭐 한 열한 자 정도 되는 사이즈를 보여서, 그리고 뭐, 오, 안방에 또 투룸인데도 시스템 에어컨이 있네요. 그죠? 네. 신혼부부 살기에는 정말 좋은 사이즈인 것 같아요. 네. 음, 그건 공사 중이니까 뭐 굳이 볼 필요가 없고요. 그리고 작은 방. 네. 이 작은 방도 뭐 사이즈가 작지가 않습니다. 여기 옷방으로 활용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아니면 아이들 방으로 사용하시기에 충분한 공간으로 느껴집니다. 욕실 한번 보실게요. 또. 아, 욕실 아주 마음에 듭니다. 예. 샤워 부스 있고요. 너무 넓어요. 예. 참 투룸인데도 욕실이 정말 이게 큼직하니, 예. 아주 넉넉하게, 예, 넉넉하게 샤워를 즐기실 수 있고, 그리고 편안한 일을 보실 수 있겠네요. 이런 타일도 나중에, <laughs> 예, 요거 도끼다시라고 옛날에 유행하던 그런 약간 앤티크한 느낌을 줬는데, 예, 수납장도 이렇게 충분히 수납이 가능하시고요. 예. 예, 전체적인 느낌은 투룸이지만 베란다가 넓고 화장실도 넓고 그리고 주방도 넓어요. 안방도 넓고, 단지 쓰리룸 크기에 방 하나만 없다는 그런 거 외에는 뭐 여러 가지로 편리해 보입니다. 예, 이상 예, 플러스 타워, 더 플러스 타워 투룸 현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